바퀴벌레 포커라는 게임입니다. 약간 일러스트가 귀엽게 생기진 않았어요. 좀 징그럽긴 한데 투보다 훨씬 쉬운 bluffing 게임인데, 예를 들어 제가 막 친구한테 야 이거 박쥐야 하고 줬으면 친구는 진짜 박쥐를 주면서 박쥐라 했을지 다른 거 주면서 박쥐라 한 걸지 이제 맞춰야 되는 게임이고, 만약에 얘가 틀리면 카드를 먹고 맞추면 그 카드를 전달한 제가 카드를 먹습니다. 이렇게 같은 카드를 네 장 모으면은 지는 게임인데요. 사실 이거는 두 명이서 할 수도 있지만 누가 어, 이거 뭐야? 라고 줬을 때 여러 명이면은 그걸 확인한 다음에 다른 사람한테 전달이 가능해요. 어? 예. 야, 얘 거짓말했어. 이거 아니고 이거야. 라던가. 어? 얘가 말한 대로 이거 맞네. 라던가. 거짓말을 잘하는 친구들, 뻔뻔하게 잘하는 친구들과 하면 정말 꿀잼을 맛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이 블리츠. 아, 이거는 어, 좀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 한, 딱 한 십 분 정도 하고 싶다 라든지 어려운 메인 게임들을 하다가 중간에 조금 쉬고 싶다 할 때 추천해드리는 게임입니다. 할리갈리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근데 할리갈리랑 다른 점은 얘는 손이 먼저 나가는 게 아니라 입이 먼저 말을 해야 돼요. 카드에는 이렇게 색깔이랑 주제가 써져 있어요. 한 명씩 카드를 오-, 오픈을 해서 이미 깔려있는 카드의 색깔과 같은 색깔의 카드가 나오면은 같은 색깔의 카드를 가진 사람들끼리 싸웁니다. 서로 어, 상대방의 카드에 적혀있는 주제에 해당하는 단어를 빨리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카드를 이렇게 뺏어올 수가 있습니다. 카드를 많이 모으면 이기는 게임인데 이게 생각보다 어, 어? 막 이렇게 하면서 입으로 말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저같이 많이 해본 사람은 사실 이제 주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답변하는 게 좀 정해져 있어가지고 이제는 많이 하지 않는 게임인데, 초심자들끼리 하면은 정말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이죠. 그 다음으로 소개할 게임은 요 더게임이라는 게임이에요. 더마인드는 많이들 아시는데 더게임은 잘 몰라요. 이거는 더마인드처럼 협력 게임입니다. 제가 이렇게 소개해줬을 때 진짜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재밌게 했던 협력 게임이에요. 사열이 있어요. 이제 일 두 개, 백 두 개 있는데 일 옆에는 오름차순으로 카드를 쌓고 백 옆에는 내림차순으로 카드를 쌓아서 이부터 구십구까지의 카드를 모두 다 내려놔야 되는데 딱 십만큼 차이 나는 숫자를 통해 다시 올리거나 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내릴 수 있다고 막 내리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어, 적당히 친구들한테 어, 딱 십 차이 나는 카드가 있는지 없는지 눈치를 살피면서 막 이렇게 하는 게임인데, 아, 예를 들면 아, 여기는 좀 더 이상 안 건드려서 좋겠는데 라든지 어, 이 줄은 내가 책임질게 라든지 이런 식으로 소통하면서 하는 게임이라서 재밌습니다. 아우, 공교롭게도 이름이 비슷하네요. 얘는 스컬, 얘는 스컬킹입니다. 어, bluffing 게임이에요. 일단은 사실 이 게임은 세 명이서 하기 조금 아쉬워. 네, 다섯 명이 할 때 제일 재밌는 것 같은데 타일이 해골 타일이랑 꽃 타일이 있어요. 이 게임의 목적은 꽃 개수를 맞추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삼이라고 외쳤는데 저보다 높게 부른 사람이 없으면은 제가 꽃을 세 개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 거를 펴고 다른 사람 거를 이렇게 펼쳤는데 만약에 펼친 카드가 꽃이 아니라 해골이다. 그러면 전 목숨이 깎입니다. 이게 타일을 무조건 먼저 펼쳐야 한다는 규칙 때문에 해골을 낸 순간 저는 이길 수는 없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이기기 위해 꽃을 냈다가는 과연 얘가 내 꽃을 내려놨을까 해골을 내려놨을까 이러면서, 그래서 좀 약간 거짓말하고 이런 거 좋아하시면 정말 재밌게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는 스컬킹. 제 친한 친구 중에 보드게임 별로 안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도 한때 얘는 진짜 재밌게 했어요. 이게 사람이 도박에 빠지는 이유가 있나 봐요. <laughs> 아무래도 이도 얘도 그렇지만 얘도 도박적인 요소가 되게 강한 게임이거든요. 진짜 얘는 영업을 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막 좀 정도의 차이는 있었죠. 와, 이거 대박이다 하면서 감탄하는 거나 아니면 음, 없는 재밌긴 하다 뭐 이 정도거나. 근데 조금 어렵기는 해요. 이 카드가 그 낸 규칙이 조금 복잡합니다. 일단은 어, 카드에는 서열이 있습니다. 기본 색깔, 검정 색깔, 그 다음에 이제 특수 카드들. 게임을 하는 사람이 뭐 네 명이다 그러면은 네 명이 각자 이렇게 한 장씩 내서 그 네 장 중에 가장 센 카드를 낸 사람이 이기게 됩니다. 근데 이 게임의 매력은 이긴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카드를 받고 몇 번 이길지를 예측한 다음에 실제로 예측한 만큼만 이겨야지 점수를 얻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요. 만약에 제가 세 번 이길 거라고 했는데 막 두 번밖에 못 이기거나 막 네 번을 이겨버렸다. 그러면은 점수 얻는 거 없이 무조건 점수를 잃기만 하는 거예요. 아까 말한 도박적인 요소가 뭐냐? 영승을 외쳤을 때 점수 계산법인데 만약에 영승을 외쳤다가 성공을 하면은 라운드 수 곱하기 십 점만큼의 점수를 얻게 돼요. 근데 예를 들어 팔 라운드에 카드 여덟 장 받았는데 뭐 그 중에서 실제로 한 번도 못 이겼다. 그러면 팔십 점을 얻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한 번이라도 이겨버리는 순간 팔십을 잃는다는 거죠. 한두 번 이겨봤자 이십 점, 사십 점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카드가 애매하면 아, 영승을 외쳐서 한 번에 팔십 점을 노리고 싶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또 카드를 낼 때 이제 리드 컬러를 따라가야 한다는 규칙이 있는데, 예를 들어 제가 노라, 손에 노란색 카드, 검정색 카드가 있는데 여기 처음에 나온 리드 컬러가 노란색이에요. 그럼 무조건 노랑을 내야 한다는 규칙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마음대로 승, 마음대로 지는 것도 쉽지 않은 게임입니다. 네, 그리고 얘가 또 좋은 점이 뭐냐면은 티추비라는 사이트에서 이제 무료로 온라인으로 친구들이랑 할 수 있는데 되게 재밌고 중독성이 강한 게임이기 때문에 이, 이 스컬킹도 안 해보신 분이 있다면, 어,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게임은 바로 이 십삼 클루입니다.
아니, 아, 이걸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너무 슬퍼요. 저는 이거를 보드게임 카페를 운영하기 전부터 알았거든요. 근데 친구가 알려준 게임인데 이거만 한 두세 시간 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재밌어가지고. 지금은 그 정도로까지 좋아하진 않는데 널리 널리 퍼뜨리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요. 클루? 어, 나 이거 많이 들어봤는데 이거 한번 해볼까? 하는 식으로 되게 많이들 하세요. 클루랑 얘랑 큰 차이가 없거든요. 그 운영하는 게임 운영 방식이. 근데 얘가 훨씬 재밌어요. 진짜로. 클루 설명해달라는 분들이 있을 때 양해를 구하거든요. 어, 십삼 클루라고 되게 비슷한데 좀 더 제가 개인적으로 재밌어하는 게임이 있는데 그걸로 소개해드려도 될까요? 라고 하면은 보통은 네, 그렇게 해주세요 라고 해요. 왜냐면은 클루를 알아서 설명을 요청하는 게 아니니까. 어, 재밌다고 하면 솔직히 해보고 싶잖아요. 저도 솔직히 제가 추천받는 것도 되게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근데 얘를 이렇게 소개해드렸을 때 진짜 좋아해 주신 분들 정말 많았어요. 정말로. 야, 이거 진짜 재밌다 이래가지고 그분들이 다음에 왔을 때 다른 친구들한테 이걸 또 알려주는 모습을 볼 때 되게 이 직업적인 만족도를 되게 많이 느끼는 편인데, 아무튼 이 게임은 이제 가림막을 세워놓고 옆 사람이 저한테 카드를 이렇게 꽂아줘요. 그럼 저는 그 카드를 저만 못 봐요. 저 빼고 다른 사람들은 다 볼 수 있고, 그런 상태에서 질문을 합니다. 너 눈에 뭐 빨간색 카드 몇 장 보여? 이런 식으로 해서 내 카드를 맞춰야 하는 게임이에요. 클루도 그 사건의 인물, 장소, 도구를 찾는 게임이잖아요. 이 게임은 똑같아요. 그치만 클루는 이제 맞춰야 되는 게 모두가 다 동의를 하다면은 얘는 맞춰야 되는 게 각자 다른 거죠. 클루는 그 이동하는 거에 대한 룰이 조금 사-, 세세한 게 많아가지고 조금 어렵기도 하고, 십삼 클루는 추리게임 좋아한다 하시면은 꼭 추천을 해드리는 게임입니다. 뭐 모든 보드게임이 다 각자의 재미가 있고 그렇지만은 아, 조금 조금 힘들 텐데 싶은 게임들을 고르시면은 약간 안타까워요. 왜냐면은 이게 약간 그 사람을 무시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 보드게임의 매력을 못 느낄까봐 그래요. 그래서 왜냐면 제가 실제로 그랬어요. 옛날에는 그냥 메뉴판 보고 그냥 이름 보고 어, 마음에 드네 이러고 골랐을 때 되게 음, 생각보다 재미없네 이런 게임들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그래서 맨날 하는 것만 하고 진짜 그랬었는데, 그 사람들 재밌어 했을 때 그 행복이 또 저한테 또 와요. 너 아니었으면, 언니 아니었으면 진짜 보드게임 이렇게 재밌는 거 몰랐을 거야. 어, 자기는 루미큐브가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줄 알았는데 재밌는 보드게임 진짜 너무 많은 것 같아 할 때 정말 너무너무 행복해요. 정말 너무 뿌듯하고, 사실 코로나 이후로 이 일이 힘든 와중에도 제가 이걸 놓을 수 없었던 게 그거에서 느끼는 저의 행복이 정말 너무 컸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종종 댓글로 응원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정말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저는 제 일을 정말 좋아하고 정말 엄청 자부심을 느끼고 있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드게임을 더 대중화하고 싶어요. 어, 그러니까 막 친구랑 밥 먹고 맥주 한잔 할까 보다, 아니 맥주 한잔 할까 따라잡을 순 없겠지만 친구들이랑 보드게임을 정말 많이 했는데 그 추억이 정말 아직도 좀 생생할 정도로 저는 너무 행복한 기억으로 남아있어서 친구분들이랑 밥 먹고 술 마시고 하는 것도 너무 좋지만 어, 가끔은 이렇게 보드게임 하러도 오시면 좋겠네요. 굳이 저희 카페가 아니어도. <laughs> 아무튼 다들 즐거운 보드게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인 게임, 단체 게임도 언젠가 <laughs> 준비해서 다시 올게요. 만약에 실제로 저의 영상을 보고 해보신 분들이 있으면 후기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또 다음 추천에 참고를 해볼게요. 감사합니다.